1.5P, 최대 1.5P 뜨는 P에서 나의 레벨을 나누면 돼요. 그러면 P가 나옵니다. 그리고 올레지 30 가도록 하겠습니다. 엘솔돌 로룬 갑니다. 30 올레지 가나? 90 나누기 90, 올레지 25에서 30 올레지, 25 올레지 최하급 되겠습니다. 자, 시청자 발라리아님의 대리직작이고요. 저의 첫 ladder 직작 무공이 되기도 합니다. 증댐 325 증댐이 만땅인데 락각은 55 락각이 만땅인데 용병이 쓸 거라서 락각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거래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숫자가 깔끔한 게 좋겠죠. 상급 기왕이면 55 락각이 뜨면 좋겠죠. 대신에 증댐이 더 중요합니다. 300 증댐 이상만 뜨면 성공이에요. 300 증댐 이상만 뜨면 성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 말, 베르. 기왕이면 만땅, 325 증댐 만땅. 안되면은 300 증댐 이상이라도 갑시다. 이스트 받고 300 증댐 가자! 256, 255 증댐이 최하급인데 256, 락각 46. 너무한데? 손은 씻고 왔는데 일단 너무 죄송하고요. 인생사, 사람 인생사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다시피 그냥 액땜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웬만하면은 고네 페이지 15증댐 이런 재료가 좋긴 하지만 본인이 쓸 거나 그럴 거면은 상관없습니다. 이런 재료 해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티르, 로, 말. 공속 30공속도도 질딘, 판악을 키는 질딘이 쓴다면 30공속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질, 슴 모두 스마이트, 질과 슴 스마이트 모두 최대 공속이 나옵니다. 4프레임, 6프레임 다 최대 공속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추뎀. 추뎀이 390 이상 떠줘야 됩니다. 400 뜨면은 완전 성공, 390 이상 뜨면 그럭저럭 성공. 가도록 하겠습니다. 340만 아니면 된다. 갑니다. 톡.
좋은 하루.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